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월 이십사일 패치 후 재각인과 동시에 밸런스 패치가 있었습니다. 이에 기존 캐릭터들이 재각인이 나오면서 얼마나 세졌는지 일 분 기준 고점 데미지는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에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기존 대비 얼마나 캐릭터들이 강해졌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증가율이 높은 순에서 낮은 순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속성 스핏파이어입니다. 상변댐 재각인 출시로 엄청나게 떡상한 캐릭터가 되겠으며 기존보다 약 이십일 점 팔육 퍼센트가 증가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확실히 엄청나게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게 됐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시너지 넷마입니다. 음율 세트에 이번에 상향이 있었죠. 이에 좀 더 오른 모습이며 넷마는 상변댐 재각인을 착용하지 않아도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종적으로 봤을 때 넷마 자체가 상위권은 아니지만 만족할 만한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시너지 인첸입니다. 음율 세트의 상향과 동시에 상변된 패치로 굉장히 많이 기대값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핏과 함께 이번 패치의 최대 수혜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 번과 오 번은 다크랜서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정도까지 해줄 이유가 있었나 싶기는 합니다. 숙련도는 필요한 캐릭이 맞지만 딜 압축면 등에서도 기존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히려 다른 마창사 직업군인 뱅가드가 많이 초라해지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남레인저입니다. 뜬금없이 상당히 상향을 먹었는데요. 선셋 라이더를 착용하는 캐릭터임에도 이번 패치로 헤드샷 패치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많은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화속이 아닌 스핏파이어입니다. 명계 벨트, 보티첼리, 팔찌 등을 착용하지 못하는 스핏이며 약간 더 낮은 증가율을 보여주지만 십오 퍼센트급의 높은 데미지 기대값 상승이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로 딜넷 마스터입니다. 아이템이 동일하기 때문에 시너지 넷마에 비해서 약간 더 낮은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래도 약 십오 퍼센트가량 데미지 증가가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홉 번째로 멀티 헤드샷을 쓰는 여레인저가 되겠습니다. 무큐기의 데미지가 상향되어 레인보우 샷을 버리고 남는 스킬 포인트를 멀티 헤드샷에 주는 여레인저는 상당히 유의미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니들 소베트와 윈드밀을 제외하고 체인 스내치에 주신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거의 비슷한 데미지를 보여주나 니들 소베트를 빼고 멀티 헤드샷에 스킬 포인트를 줄 시 데미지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십에서 십일 번은 웨펀 마스터입니다. 약 십사 퍼센트급의 데미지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유의미한 데미지 상승을 보여주는 것 같으며 차버 맹룡 사 회의 기대값은 다른 남기검보다도 높은 데미지가 나오더라고요. 나름 만족스러운 패치를 받은 것 같습니다. 열두 번째로 무녀입니다. 벨페로 인해 더 이상 용의 경로를 찍지 않고 남는 스킬 포인트는 삼십 제에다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오에서 칠십 제 무큐기 역시 상향받았지만 아직까지 여기에다가 스킬 포인트를 몰아서 사용하기엔 데미지가 많이 낮습니다. 게다가 스증 오 퍼센트 재각이니 무녀의 버프와 잘 맞기 때문에 더 좋은 상향폭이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열세 번째로 베가본드입니다. 베가본드 역시 기존보다 십 퍼센트 이상 데미지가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육십오 제 연화섬 등 베가본드의 일부 스킬의 delay를 줄이는 식으로 패치가 진행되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란 아쉬움이 남습니다. 열네 번째는 미스트리스입니다. 아무래도 기존 복리 스증이 단리 스증으로 바뀌면서 어느 정도 보상 패치가 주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시즌도 미스트리스는 높은 고점을 가지고 가게 되겠군요.
열다섯 번째는 여인파이터입니다. 출시 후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벨페를 점점 누락당하며 일 분 기준 디피엠 값이 약간 떨어졌지만 이번에 상당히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다만 칼렉스 등에서 칠십 제를 써먹지 못하는 모습은 동일하기에 개인적으로는 약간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것까지 해주면 사실 너무 사기라고 생각되긴 하네요. 열여섯 번째로 레인보우샷 여레인저입니다. 멀티헤드샷처럼 레인보우샷이 눈에 보이는 상향은 없어서 상승폭이 멀티헤드샷 여레인저에 비해 좀 떨어집니다. 물론 이 정도나 오를지는 몰랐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좀 당황스럽게 데미지가 올라온 캐릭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일곱 번째로는 시너지 남크루입니다. 아무래도 음율로 인해 좀 더 높은 상향치를 보여주게 됐습니다. 다양한 스킬의 데미지가 올라서 여크루와 거의 동급의 일 분 데미지를 가지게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여덟 번째와 열아홉 번째는 메카닉입니다. 랜드러너 및 일부 스킬들의 상향들이 있었고 데미지 자체가 상당히 올라간 모습입니다. 인게임 내에서도 이각 패시브 추가로 좀 더 util적으로 좋은 모습이 보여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십 번과 이십사 번은 스트라이커입니다. 전체적인 스킬들의 상향이 이루어졌고 사력기계 데미지 상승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일 분 딜로는 재각인 포함 시 약 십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 상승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은 딜무녀, 딜 인첸입니다. 시너지 무녀와 비슷하지만 방어구에서 이득을 보는 패치는 없었기에 둘을 비교할 시 상승폭은 약간 더 떨어진 모습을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번은 열런처입니다. 웨스피스와 무큐기 등에서 약간의 상향을 받은 모습이 보여집니다. 다만 웨스피스 야전포의 경우에는 실전 누수가 상당히 있는 편이라서 사실상 실전 데미지에서 체감을 크게 느끼기엔 어렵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스물다섯 번째로 시너지 암제입니다. 각성기를 제외하곤 유의미한 상승폭은 없었습니다. 스물여섯 번째는 배틀메이지입니다. 미스트리스와 비슷하게 복리식 너프로 인한 보상 버프가 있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데미지보단 사도화에서 util적인, 특히나 공속 같은 부분들을 많이 챙길 수가 있어서 미스트리스처럼 사도화 상실을 만들어줬으면 util적으로 많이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긴 합니다. 스물일곱 번째로 딜 남크루입니다. 시너지 남크루와 비슷하지만 딜셋 방어구의 상향이 없어서 상승폭이 약간 적습니다. 스물여덟 번째로 아수라입니다. 거의 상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부 스킬들의 상향이 있었지만 자결 파동진을 제외하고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스킬이며 칼릭스에서도 작파를 제외한 스킬 트리들이 유행 중이라서 실전 데미지가 체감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물아홉 번째로는 시너지 여크루입니다. 패싱을 당했지만 음율의 상향으로 이런 증가폭이 나오게 됐습니다. 삼십 번째는 이 단 심판관입니다. 약간의 상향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삼십일 번은 암제입니다. 시너지 암제와 동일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이 번은 시너지 소울입니다. 각성기 외엔 패싱당했지만 음율 방어구의 상향으로 약간의 데미지 상승이 보입니다. 물론 각성기 역시도 크게 상향되지는 않았었던 캐릭터가 맞습니다. 삼십삼에서 삼십사 번째는 마도학자입니다. 다만 마도학자의 경우에는 딜적인 면모로는 패싱을 당했지만 이각 패시브가 생겨서 좀 더 실전에서 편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삼십오 번은 뱅가드입니다. 각성기 딜 상승으로 인해 일 분 데미지는 약간 상승했지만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은 캐릭터입니다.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 좀 집중적으로 해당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은 건마입니다. 사실상 각성기를 제외하고는 거의 상향폭이 미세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 외 캐릭터들은 패싱을 당했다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승폭 관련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면 일 분 딜표를 위에서부터 줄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표를 보여드리기 전에 말씀드리자면 해당 표는 이론상 일 분 최대 고점이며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담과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계산을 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아이템은 오 tier를 기준으로 했으며 상변댐의 경우에는 백 어택 판정이 없습니다. 따라서 상변댐만 백 어택을 일 점 일로 나누기를 완료를 한 값입니다. 또한 시너지의 일 인 버프는 포함되지 않은 값임을 알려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표 내 차이 항목은 해당 등급의 맨 위와 다음 등급의 맨 위를 비교한 값이 되겠습니다. 구분 수치는 삼에서 사 퍼센트급으로 차이가 벌어지는 구간을 기준으로 나누었습니다. 일 분 딜표의 가장 높은 딜량은 워리어 이 종이 차지했습니다. 아무리 스핏이 이번에 강해졌다고 하더라도 이 둘을 따라잡기엔 힘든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단 스핏 같은 경우에는 칼릭스에선 백 어택이 없기에 화족 스핏은 상변댐 십 퍼센트 증발이 사라져서 워리어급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데미지가 한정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워리어급이 되지는 못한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스핏은 조건부의 성격을 지니기 때문에 에스에스에스 마이너스로 별도로 구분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에스입니다. 이 단 심판관과 미스트리스는 기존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나 이번에 칼리샤크티를 착용하는 암속 다크랜서와 헤드샷을 상향받은 선셋라이더를 착용하는 남레인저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S입니다. 상향폭이 컸던 여레인저와 스핏파이어, 여인파이터까지 신규로 등장했으며 바로 아래에 벨페를 패싱당한 엘마가 있습니다. 암속 외에 다크랜서도 여기에 위치하며 무녀 역시 좀 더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아수라는 유저들의 각인 숙련도가 많이 오른 모습이 보였기에 해당 딜표에 맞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마찬가지로 패싱된 소드마스터와 무큐기의 상향으로 인해 등장한 멀티헤드샷 여레인저가 보입니다. 다음으로 여런처입니다. 실전에서 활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어 사실 안타깝긴 하네요. 남인파 역시도 여런처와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아래로 상향된 스트라이커와 웨펀마스터가 보이며 베가본드까지 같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베가본드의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딜보다 스킬 시전 속도 등의 구조적인 문제가 아직까지 남아있다 생각해서 별개 패치가 차후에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B등급에는 배틀메이지와 메카닉이 보이고 있습니다. 메카닉의 경우에는 실전에서 딜 구조가 좋기에 사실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일 분 딜표와 비슷한 값이 칼릭스와 같은 컨텐츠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물론 절대라는 건 아니지만요. 개인적으로는 트랩 러너를 중력 루탄화만 해주면 정말 괜찮은 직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이 없었던 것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 밑에 아수라와 검마, 버서커 등 밸런스 패싱 혹은 패싱에 준하는 구색용 상향받은 캐릭터들이 보입니다. 이후 상향이 많이 된 딜nem마가 보이고 있습니다. 남런처의 경우에는 그 밑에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며 각성기가 정상화된 마도학자가 보입니다. 다음으로 원인치 라이징 삼 회 스트라이커가 문을 닫겠으며 웨펀마스터가 그 밑을 시작하면서 C등급이 시작됩니다. 웨펀과 스커는 거의 비슷한 급이지만 숫자에 따라서 나눈 점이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웨펀과 암제로 C는 마무리가 됩니다. 왜 C를 두 개밖에 안 놓았냐면 D에서부터가 차이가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인데요. 뱅가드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에서 각성기를 제외하고 누락된 이유들을 잘 모르겠습니다. 무큐기 쪽의 개수를 약간 건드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일 차 각성기의 데미지만 약간 올라서인지 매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딜 세팅을 한 인첸, 남크루, 여크루, 소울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시너지의 경우에는 일 인 버프가 포함되지 않은 계산값이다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너지 세팅인 시너지입니다. 데미지는 무녀, 암제, 소울, 인첸, 마도, 여크루, 남크루, 넷마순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밸런스 패치 후 딜표를 확인하고 이번 밸패는 일 분 딜의 간격이 상당히 줄어들어서 일 분 딜표에 맞춰진 밸패가 약간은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특히 상위 구간에서의 캐릭터들 일 분 기대값이 상당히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하위권 일부 캐릭터들이 상당히 고통받지 않을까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이 뱅가드인데요. 사실 출시 후 일에서 이 주 동안 물곤 복리, 크뎀증 복리, 스증 복리 등 다양한 부분에서 오류가 있어서 뻥튀기 됐었던 값이 패치로 빠지고 나서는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던 캐릭터이며 난이도가 낮은 캐릭터도 사실 아니에요. 왜 이렇게 뱅가드 쪽에서 패싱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이번 패치 후 뱅가드 중 직변권이 남은 사람들은 다크랜서로 많이 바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